자, 때는 제가 2018년도 때 어떤 팀에 있을 때 시작됩니다. 야식으로 치킨을 시켰죠.
왜냐면은 제가 돈을 벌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.
하지만 익명성을 보존해야 하기 때문에 박모현, 박모퍼
서비.
선수와 그 친구의 본명을 딱 얘기하고, 그 친구가 치킨을 닭다리 딱 먹었는데 저 닭다리를 어떻게 먹는지 몰라서 살짝 그 남겨서 뭔지 알죠?
아, 야이 1절만 해, 1절만.
그 오돌뼈 같은 살짝 그 있잖아. 그래서 이렇게 먹고 딱 버렸는데, 아, 닭다리 누가 그렇게 먹어? 그렇게 먹고 먹지 마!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부터 닭다리 안 먹어요. 장난 갔어요? 아니, 나 진짜 혼나서 너무 서러워가지고, 어? 아니, 닭다리 못 먹을 수도 있지, 그거 먹지 말라 그러네. 그래가지고 내가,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닭다리를 먹는 사람은 이걸 먹어서 얼마나 행복할까? 나는 닭다리를 먹어도 그렇게 행복하지 않거든. 그래서 저는 치킨 먹을 때 닭다리 두 개를, 나 닭다리 별로 안 좋아한다고. 그날 이제 트라우마가 딱 떠오르면서, 아니 누가 닭다리 그렇게 먹어?
오늘은 연습날이네.
딱 그
어제 운서 너무 좋더더니.
박, 뭐, 퍼 선수의 이제 말투가 떠올라서 섭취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며칠 됐다고요? 이거 뭐지?
앞으로도.
저 근데 진짜 만진 게 없어요. 저는.